안녕하세요, 김밥이입니다. 오늘은 무슨 섹스가 드려요. 오늘은 헐크랑 한번 사격, 사격, 사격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헐크님, 이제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먼저 할게요. 자, 이렇게 저격을 잘해야지 되는데. 어! 한 발 맞았다. 참 어렵네. 네, 그럼 제가 열 발 먼저 쏘고 헐크님이 열 발 그 다음에 쏠게요. 그럼 제가 한번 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아이고, 아, 잘 돼야 돼. 아, 그럼 나 망해. 아, 야, 한 발, 두 발, 세 발, 안 돼. 오! 에? 오, 다섯 발! 오, 여섯 발! 오, 일곱 발! 발! 와우! 일곱 발 맞았습니다! 우후! 헐크님, 과연 잘할 수 있을 것인지. 어? 제가 이기겠네요, 이거. 어? 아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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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섯 발 맞았습니다. 헐크님, <laughs> 어떻게 할 거죠? <laughs> 그러면 이제 헐크님은 합니다. 그리고 이게 한 발이 아니고 한 발, 두 발, 세 발이기 때문에 헐크님 준비되셨죠? 네, 갑니다. 한 발. 와, 그럼 재밌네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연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연발 갑니다. 가자! 여러분들 갑니다. 재밌게 가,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갑니다. 고! 네, 그럼 속 시원하세요. 그럼 다음 컨텐츠에 봐요. 안녕!